저, 어, 괜찮은데? 워터컬러다. 한번 카메라 봐주고.
봉아 이거 어떻게 봉이가 치울 거야? 봉이야.
봉이가 치워.
봉이가 치울 거지?
봉이가 치워야 돼. 아니, 껌 있는데 못 먹어. <laughs> 공 씹으면 되냐고.
오, 대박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빙복이는 할 수 있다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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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약간 배속 돌린 것 같아. 너무 빨라.
나왔다!
진짜?
화이팅! 나왔다 이제.
Oh my god.
해달래. 아, 빙복 얼굴.